나이는 많아도 마음만은 청춘처럼 힘차게 가져보면서 오늘도 젊고 밝은 마음으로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대우건설이 세계적인 설계사 SMDP를 앞세워 흑석 11구역 수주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4일 정비업계에 따르면 대우건설이 서울 동작구 흑석 11 재정비촉진구역 재개발정비사업조합에 제안한 써밋더힐의 설계를 SMDP가 맡았습니다. 미국 시카고에 본사를 둔 SMDP는 서울 도곡동 타워팰리스3과 부산 해운대 제니스타워 등의 랜드마크로 인정받는 아파트 설계를 담당해 국내에 이름을 알려졌습니다. 특히 역대 최대 재개발로 꼽힌 한남 3구역에서 지난 6월 현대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되는데도 SMDP 설계가 큰 역할을 했다는 것이 업계의 평가입니다. 아울러 올해 최대 격전지였던 반포 3주구에서도 SMDP 이름이 올랐습니다. 현재 흑석 11구역에서는 스캇사버 SMDP 대표가 이미 지난달에 현장을 방문했다는 소문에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임장을 안 하고는 설계를 못한다며 기본적으로 외국계 설계사들이 국내 설계를 하려면 현장을 방문한 후 지형과 주변 환경을 보고 컨셉을 잡는다고 귀띔했습니다. 대우건설은 오랜 기간 흑석 11구역의 수주의지를 보이면서 자사 하이엔드 브랜드인 푸르지오 써밋까지 제안해 결국 써밋더힐로 최종 명명했습니다. 해당 구역은 한강을 끼고 있는 것은 물론 강남권과 가까워 중강남으로 불리는 등 브랜드 광고 효과를 톡톡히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흑석 11구역 재개발 사업은 서울 동작구 흑석동 304번지 일대 89,300제곱미터의 지하 5층에 지상 16층으로 25개 동 1,509가구와 부대복리 시설을 짓는 사업이며 한국토지신탁이 시행대행자로 사업을 추진 중으로 공사비는 약 4,500억 원 규모입니다. 조합은 오는 12일 1차 합동설명회를 개최하고 홍보관을 운영할 예정이며 이후 22일 2차 합동설명회와 시공사 선정총회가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세계적 설계사인 SMDP 앞세워서 흑석 11구역 대우건설 수주 총력전에 관한 김화평 기자의 단독 기사였습니다. 프라임 경제는 항상 여러분의 든든하고 따뜻한 벗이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